국내 식도락 여행지 베스트 십. 첫 번째는 전주의 한옥마을입니다. 전주 비빔밥과 다양한 전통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곳이죠. 두 번째는 부산입니다. 자갈치 시장의 신선한 해산물과 부평 깡통시장의 씨앗호떡이 유명합니다. 세 번째는 순천입니다. 전라도의 깊은 맛, 꼬막정식과 함께 순천만의 아름다움도 즐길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대구입니다. 대구의 뭉티기와 막창은 많은 미식가들이 추천하는 메뉴입니다. 다섯 번째는 강릉인데요. 초당 순두부와 바다 풍경이 어우러진 맛 여행이 가능합니다. 여섯 번째로는 제주도입니다. 흑돼지와 갈치조림, 그리고 신선한 귤 디저트까지 특별한 맛을 경험할 수 있어요. 일곱 번째는 목포입니다. 낙지 요리를 비롯해 호남의 푸짐한 한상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 여덟 번째는 속초입니다. 속초 중앙시장의 닭강정과 회마차는 많은 여행자들의 필수 코스죠. 아홉 번째는 경주입니다. 황남빵과 교촌마을에서 식도락 투어를 즐겨보세요. 마지막 열 번째로는 통영입니다. 통영은 멍게 비빔밥과 꿀빵으로 미식의 종착지가 될 겁니다. 어디를 가든 각 지역만의 특색 있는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떠나보세요.